안녕하십니까? 전종희 목사입니다. 사월 십삼일 목요일 매일 성경 묵상입니다. 민수기 십삼 장 일 절에서 이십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사람을 보내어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는 가나안 땅을 정탐하게 하되 그들의 조상의 가문 각 지파 중에서 지휘관 된 자 한 사람씩 보내라. 모세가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바란 광야에 그들을 보냈으니 그들은 다 이스라엘 자손에 수령된 사람이라. 그들의 이름은 이러하니라. 루벤 지파에서는 삭굴의 아들 삼무아요, 시므온 지파에서는 호리의 아들 사밧이요, 유다 지파에서는 여분네의 아들 갈렙이요, 잇사갈 지파에서는 요셉의 아들 이갈이요, 에브라임 지파에서는 눈의 아들 호세아요, 베냐민 지파에서는 라부의 아들 발디요, 스불론 지파에서는 소디의 아들 갓디엘이요, 요셉 지파 곧 므낫세 지파에서는 수시의 아들 갓디요, 단 지파에서는 그말리의 아들 암미엘이요, 아셀 지파에서는 미가엘의 아들 스둘이요, 납달리 지파에서는 웩시의 아들 나비요, 갓 지파에서는 마기의 아들 그우엘이니 이는 모세가 땅을 정탐하러 보낸 자들의 이름이라. 모세가 눈의 아들 호세아를 여호수아라 불렀더라. 모세가 가나안 땅을 정탐하러 그들을 보내며 이르되 너희는 네겝길로 행하여 산지로 올라가서 그 땅이 어떠한지 정탐하라. 곧 그 땅 거민이 강한지 약한지 많은지 적은지와 그들이 사는 땅이 좋은지 나쁜지와 사는 성읍이 진영인지 산성인지와 토지가 비옥한지 메마른지 나무가 있는지 없는지를 탐지하라. 담대하라. 또 그 땅의 실과를 가져오라 하니 그때는 포도가 처음 익을 즈음이었더라. 아멘. 네, 오늘은 가나안 땅 정탐 계획 어떻게 볼 것인가? 가나안 땅 정탐 계획 어떻게 볼 것인가 라는 제목으로 묵상 나눔을 갖겠습니다. 예, 모세가 백성들에게 각 지파, 열두 지파의 대표를 뽑아서, 즉 정탐갈 대표를 차출합니다. 그리고 가나안 땅, 하나님이 주시려고 하는 그 땅, 가나안 정탐을 하도록 이렇게 계획하였습니다. 이제 보낼 작정이죠. 오늘 본문은 이제 그 사람들을 세워서 또 그 땅에 보내면 무엇을 확인할 것인지의 내용까지 나오죠. 그러니까 일종의 계획이죠. 거기 보면 이 열두 정탐, 각 지파별로 열두 정탐꾼을 보내요. 보니까 그 선발된 인물들을 보니까 그 지파의 대표에 해당하는 사람들이야. 그 리더에 해당하는 사람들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거기에는 여호수아 또 포함되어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니까 첫째는 거민이 그 땅에 살고 있는 그 땅의 거민이 거주하는 이들이 강한지 약한지를 또 많은지 적은지를 수요가 정탐하고, 둘째는 그 땅이 전체적으로 땅이 좋은지 나쁜지를, 그러니까 좋은지 나쁜지는 거주하기 좋으냐 아니면 여러 가지 상황들이 있잖아요. 주거하기 좋을 수도 있고 농사짓기 좋을 수도 있고 뭐 기타 등등 여러 또 뭐 적으로부터 어 방어하기 좋다든지 이렇게 그 땅이 가지고 있는 전체적인 것들을 또 좋은지 나쁜지를 또한 보라고 했고, 셋째는 그 거기에 그 땅에 있는 그 성읍들, 그들이 거주하는 마을들, 도시들이 진영인지 산성인지 그 성읍의 전체의 거주 형태, 그 거주하는 전체의 모양이 진영인지 산성인지를, 진영이라고 그러면 좀 평평한 느낌이고 산성이라고 하면 이렇게 비탈지고 뭔가 이렇게 산 위에 형태를 지는지 것 같아요. 예. 넷째는 토지가 비옥한지 아닌지. 그러니까 땅이 있지만 그 중에서 농사를 짓거나 뭔가 경작을 할 수 있는 그러한 토지가 비옥한지 또 메마른지 그러한 상태도 확인하라고 명령을 하였습니다. 이러한 계획을 오늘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면 모세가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바란 광야에서 그들을 보냈으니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게 과거의 해상이니까 그죠? 어, 보냈다고 되어 있죠. 그러나 보내기 전에 어떤 절차에 의해서 어떤 일 때문에 정탐꾼을 보내게 되는지를 이렇게 알려주고 있잖아요. 근데 신명기를 보면 달라요. 하나님이 정탐을 명령한 느낌이 아니라 신명기에는 백성들이 모세에게 정탐을 보내자고 제안을 했고, 모세가 또 그것이 긍정적으로 받아들여서 또 하나님 앞에 이렇게 승인을 받았고 하나님이 그렇게 받아들여서 행하게 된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받아들였고 구체적으로 어떻게 정탐꾼들을 보내고 하라고 하는 것은 다시 여호와 하나님이 모세에게 전달한 것으로 이렇게 이해되는 것이 가장 좋을 것 같아요.
이 첫 제안, 이 자체를 왜 하게 됐냐는 백성들이 미리 가서 정탐해 보자고 제안 온 게 맞는 것 같습니다. 근데 그것을 모세도 나쁘지 않다고 받아들였고 또 여호와 하나님께 아랬고 하나님도 그러면 보내라. 그런데 이렇게 보내라고 하는 내용은 백성들이 조직한 게 아니라 이 정탐의 꾼을 누구를 세우느냐 또 무엇을 정탐하느냐는 하나님께로부터 나온 것 같습니다. 어, 이 정탐의 이 내용과 결과는 이어지겠죠. 그래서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보면서 무엇을 나눌까 생각하다가 야, 이런 정탐, 가나안 땅 정탐 계획 어떻게 봐야 되나. 아직 결과는 못 봤습니다만 그래도 주실 가나안 미리 정탐 잘한 일일까 못한 일일까요, 여러분? 그러니까 이것이 그들에게 플러스일까요, 마이너스일까요? 저는 플러스도 될 수 있고 마이너스도 될 수 있는 여지를 가지고 있다는 생각을 갖게 됩니다. 왜? 하나님이 분명히 주신다고 말씀하셨을 때는, 그죠? 애굽의 그 비옥한 땅보다 더 좋은 땅이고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요. 그 땅으로부터 소산이 나서 그 소산으로부터 풍성한 것들을 취할 수 있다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이미 그 땅이 어떤 땅인지에 대해서는 이 땅으로 인도하신다고 할 때 아브라함과 조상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그 땅이 그런 좋은 땅이라고 분명히 하나님이 말씀하셨기 때문에 굳이 그 땅이 얼마나 좋은 땅일까 나쁜 땅일까를 다시 정탐해서 확인한다는 차원이 그 말씀을 믿고 들어가면 그리고 누리면 될 텐데 이게 또 사람의 눈으로 들어가서 정탐하고 판단한다는 것이 그 사람이 어떤 영적 상태냐, 그 사람이 누구냐에 따라 갖고 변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좋게 평가할 수도 있고 나쁘게 평가할 수도 있다. 왜? 자기 눈에 비춰진 대로 이 정탐꾼들이 보고 판단할 거니까요. 근데 사람들이 같은 걸 봐도 다양한 의견이 나올 수 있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육신의 눈으로 봤을 때 하나님이 주신다고 했던 것들을 육신 눈으로 봤을 때 하나님이 꼭 반드시 주실 것인데 그 땅이 보고 그것을 어떻게 이해하고 받아들일 거에 따라서 긍정적인 평가가 나올 수도 있고 부정적인 평가가 이 정탐꾼의 입에서 나올 수도 있지 않습니까? 내 눈, 내 느낌, 내 판단보다 하나님의 판단, 하나님의 눈을 믿고 있으면 이런 지체 없이 하나님이 주실 이 좋은 땅에 들어가자고 거기에 집중하면 될 건데, 이 정탐이 아 들어갔더니 정말 하나님 말씀대로 그렇다 하면 플러스 요소가 될 수 있겠죠. 다시 한번 확신을 가질 수 있으니까. 그러나 그 반대가 된다면 하나님이 틀린 말씀 한 게 아님에도 불구하고 인간이라고 하는 연약한 그러한 지점이 있잖아요. 그리고 하나님의 판단과 하나님 기준이 아니라 인간의 연약한 눈과 어떤 요소를 가지고 보면 하나님은 분명히 그렇게 여기지 않는데도 그 사람이 그렇게 느껴버리면 그렇게 말할 거 아닙니까? 그래 되면 그것이 마이너스 요소가 되겠죠. 그러니 우리는 그러지 말고 하나님 말씀, 하나님이 그렇게 보셨다면 아멘하고 그 하나님의 판단, 하나님의 지혜, 우리보다 월등한 것 우리가 인정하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셨다면 분명히 좋은 땅이다. 하나님 말씀 의지하여 나갈 수 있는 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개인적으로 이 정탐 플러스 요소도 있을 수 있겠지만 동시에 마이너스 요소가 스스로 자초했다. 시험들 여지를 스스로 만들었다. 그래서 최선은 아니다. 그럼 최선은 뭐냐? 이미 이 땅에 대하여 하나님이 어떤 땅인지 말씀하셨으니 그 말씀을 의지하고 정탐이 아닌 그 땅에 거주하러 들어가는 그러한 행군을 했으면 더 좋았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저는 그렇게 묵상했습니다. 물론 하나님이 말씀 안 한 것은 우리가 가진, 우리에게 주신 지혜와 명철을 가지고 잘 판단할 수 있도록 지혜롭게 해야 되지만 이 땅이 어떤 땅이냐에 대해서는 분명히 하나님이 좋은 땅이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이와 같이 하는 것은 시험의 여지를 스스로 불러일으킨 거 아닐까. 그러니 우리는 이러한 부분은 하나님이 분명히 말씀하신 것은 다른 어떤 우리의 개인적 판단보다 하나님을 더 의지하고 붙드는 것이 최선의 모습, 믿음, 신앙 아닌가. 다시 한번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의 나눔 속에서도 깨닫는 바 주시고 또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